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호입니다. 오늘은 6월 28일 토요일, 자 6월의 마지막 토요일인 것 같아요. 오늘 내일 또 행정법 각론 가셔야죠. 토요일, 일요일은 행정법 각론 시간입니다. 오늘 문제는 지방자치법 문제인데요. 주민, 근데 뭐 다양하게 뭐 장애 권리, 지방의회 권리, 그런 내용까지는 할 수 없고요. 주로 이제 지방자치법상 주민의 권리를 문제로 낸 것 같습니다. 조금 살펴보면서 또 논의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문제 한번 보겠죠. 지방자치법의 내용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일단 지방자치법을 묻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뭐 이게 행정사 시험 문제긴 한데요. 행정사 시험 문제가 25문제인데 그 중에 6, 7문제가 각론이었어요. 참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도 보통 국가직 7급 시험 문제 25문제인데요. 보통 그러니까 각론 문제가 한 7문제에서 9문제까지 나올 정도 있지만 대부분 7문제 전후로 나옵니다. 근데 이런 행정사 자격증 시험 문제에서 각론 문제가 7문제 나온다는 건 조금 많이 비중이 어느 정도 차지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지방자치법 한번 조금 살펴볼게요. 자, 행정법 각론의 지방자치법입니다. 자, 일단은 지방자치법 뭐 1조, 2조 이렇게 법인, 지방자치단체 법인이다. 자, 독립된 법인이에요. 그래서 국가하고 대등한 지위를 갖는 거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국가 안에 지방자치단체. 그래서 국가로부터 단체 위임 사무 또는 자치사무 등을 담당하기 위해서 자치단체만의 고유한 법인을 설립했다. 이렇게 해서 이걸 다른 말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국민주권의 지역적 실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국민주권과 관련이 있어서 지방자치법 법률로 만들었는데요. 입법자가 마음껏 자 모든 것을 다, 그러기엔 좀 어려워서요. 이런 아주 핵심적인 요소만 헌법에다가 이렇게 헌법적 보장, 그래서 제도적 보장, 제도 보장을 헌법에다가 지방자치에서도 가장 핵심적이고 중핵적인 기본적인 아주 중요한 본질적인 사항만 헌법의 방에 옮겨놓으면 아무래도 법률을 만들 때 이 헌법적 내용은 조심해서 만들겠죠. 이렇게 해서 구조가 돼 있어요. 그래서 헌법에 117조하고 118조 이렇게 헌법 조문은 두 조문이 돼 있고요. 여기 보면 여기에 단체 조문이고, 그다음에 여기에 기관에 관한 사무, 기관 사무에 관한 조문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는 법인이다. 그건 지방자치법에 있고요. 단체는 입법과 행정사무, 입법, 행정, 재정 요 사무를 지방자치단체가 갖고 있어요. 하지만 사법적 사무는 지방자치단체 사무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는 종류, 폐지, 패치분합 이건 다 법률로 정하라고 국가사무로 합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 고유하게 존속, 영원 존속 이런 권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런 내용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으로서는 장하고 의회가 있죠. 지방의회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둬야 되고요. 필수. 하지만 지방의회는 의원을 뽑아야 되죠. 선거. 그 다음에 의회 직무, 의회 직무나 지방자치단체 사무, 지자체 사무, 그 다음에 장의 선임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법률로 정해라 이런 식으로 해갖고 헌법에 기본적으로 이런 내용은 헌법에서 보장하니까 입법부는 반드시 법을 만들 때 요것만큼은 준수하고 만들어라, 이런 기준이 되는 게 바로 헌법입니다. 이런 헌법을 기준으로 해갖고 지방자치법이 대표적이에요. 여기에 따라서 뭐 주민투표법, 주민소환법, 그다음에 주민발안에 관한 법률, 요게 최근에 생긴 법이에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 일단은 지방자치단체 법인이고요. 기관으로서 법이니까 법인은 형이상학적이죠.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도 법인인데 자치권, 주민, 그다음에 관할구역 요걸 반드시 갖고 있어야 특정 지방자치단체라는 사실을 특정할 수가 있어요. 자치권이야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행정, 재정. 자, 그러면서 자치권의 대상이 자치사무, 단체위임사무, 여기까지는 자치단체 자치권에 들어갑니다. 단체 위임사무까지는. 하지만 요거에 비해서 기관 위임사무는, 이거는 원칙적으로 기관 위임사무는 상급 지방자치단체 또는 상급 행정청 사무이기 때문에 국가사무같이 해당 지방자치단체 사무는 아니에요. 해당 사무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는 해당 사무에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치권, 자치범위 내에서는 뭐 한다? 조례 이런 것들을 정할 수 있죠. 규칙이야 장이 정하는 건 기관위임사무까지 하지만 조례는 딱 자치사무, 단체위임사무까지만. 만약에 기관위임사무도 법률에 조례로 정해라 라고 해서 근거로서 조례로 정할 것을 이렇게 마련했으면, 요때는 기관위임사무를 조례 정할 때는 위임자 조례라는 말을 아주 특정 조례라는 이름을 붙여서 쓰지 그냥 일반 조례라고는 안 해요. 조례는 일반적으로 아무 말 없으면 자치사무와 단체위임사무에 한해서만 조례로 정할 수 있어요. 여기도 조례, 법령의 범위 안에서 조례라고는 안 수 있어요. 규정을 정할 수 있다. 그 중에 조례 밑에 규칙.
규칙은 여기까지 정할 수 있어요. 요게 좀 특이하고요. 주민의 권리라고 해서 이거 다 법률상 권리예요. 헌법상 기본권이 아닌 게 왜 헌법에는 주민의 권리가 1도 써 있지 않아요. 여기 어디에도 헌법에 주민의 권리가 안 써 있어요. 보장에 주민의 권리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민의 권리는 지방자치단체 본질적 내용이라고 보지 않아요. 본질적 내용만 헌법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주민의 권리는 법률상 권리로서 5가지 있어요. 주민, 투표, 그 다음에 발안, 소환, 그 다음에 주민 감사 청구, 그 다음에 감사 청구한 주민만 할 수 있는 주민 소송. 주로 요거 많이 나오죠. 그래서 감사 청구한 사람만, 주민만 300인 범위 내에서 조례로 정하는 일정 수 이상이 감사 청구하고요. 그 감사 청구한 주민만 그 감사 청구 결과에 따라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얘는 같이 붙어 다녀요. 나머지는 주민 발안, 주민 투표, 주민 소환. 이게 국민 투표, 국민 발안, 국민 소환처럼 직접 민주제 요소가 헌법에서 국민 입장에서는 국민투표밖에 없는데요. 발안이나 소환은 현행헌법이 없거든요. 근데 지방자치법에는요, 주민이 선거도 하지만 직접 민주 요소로서 투표, 발안, 소환이 다 들어있어요. 또 소환은 우리 주민이 뽑았으니까 우리 주민이 직접 자리에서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민이 뽑았으니까 내리니까 장도 뽑고 지방의회 지역구의원도 뽑는데, 다만 여러분 비례대표 지방의원은 주민이 뽑지 않아요. 그냥 정당 명표에다가 찍으면 그 득표율에 따라 정당에 거기 등재된 명부의 순위대로 비례지방의원이 당선되기 때문에 비례지방의원은 주민이 직접 뽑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직접 뽑지 않으니까 소환도 직접 뽑으니까 내리는 건데 비례대표 지방의원은 소환이 안 돼요. 이게 참 특이한 거니까 이런 것들은 좀 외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소환은 직접 선출한 장, 지역구 여기까지만, 의회의원, 의원까지는 직접 뽑았으니까 직접 내리는 거야. 근데 이게 선출한 사람을 내릴 때는 법을 위반할 때만 내리느냐, 아니면 우리가 선거로 뽑을 때는 정치를 잘할 거니까 뽑았으니까 법을 위반하지 않을 거니까 뽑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소환을 정치적 설계로 할지 법률적 설계로 할지. 법률적 설계로 하면 법을 위반했을 때만 소환을 할 수 있는데, 정치적 설계로 한다면 뭐 무능하다, 정책 실패했다, 낭비가 심하다, 계속 이상한 소리 한다, 이래도 소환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뽑는 것도 정치적 설계니까 소환도 정치적 설계예요. 그래서 지방자치법에 소환 사유가 따로 특정돼 있지 않아요. 정치적 설계를 했기 때문에 법에 위반이 있을 때만 소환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내용은 좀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주민 발안, 예전에는요, 주민 발안 이것도 나와요. 개정됐거든요. 최근에 22년, 24년 사이에. 뭐냐면 원래는 그랬어요. 주민 발안이 지방자치단체 장을 거쳐서 지방의회에 발안을 하는데 일정 수 이상의 조례로 정하는 일정 수 이상의 주민의 연서를 받아서, 근데 그걸 개정을 했어요. 어차피 지방의회에 조례 제정을 해달라고 발안을 하는데 아니 뭘 장을 거칠 필요가 있느냐. 그래서 지금은 장을 거치지 않고 지방의회에 직접 주민 일정수 이상 조례를 정하는 일정수 이상의 연서를 받아서 지방의회에 직접 조례 발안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좀 아셔야 돼요. 또 주민투표가요. 자, 주민투표 누가 제안하는데 제한이 좀 나와요. 장이 제안할 때 있고 의회가 제안할 때 있고 주무장관이 제안할 때 있고 주민이 일정수 이상의 조례로 정하는 연설받으면 이럴 때 주민투표 제안을 할 수 있어요. 네 가지가 있어요. 이 네 가지 제한 사유가 있는데요. 그중에 장이 제안할 때는 지방의회 가서 재가출, 출가찬 동의를 받아야 돼요. 의회가 제안할 때는요, 재가출 출 3분의 2 이상 가중정족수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좀 어렵죠. 그러면 주무장관은요, 그거 재량이에요. 무조건 의무사항 아니에요. 그래서 예전에 서울에서 오세훈 예전에 시장, 지금 시장일 때 말고요. <clears throat> 서울에서 무상급식에 관해서 오세훈 시장은 하겠다, 서울시 의회는 안 된다. 둘이 팽팽하게 의견을 갈랐으니까 주민투표 한번 해봅시다. 장이 제안하려니까 지방의회에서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해주겠어요? 안 해주죠. 서로 반대인데 지방의회는 더 당연히 제안을 안 할 거고요. 주무장관은 내가 뭐 재량인데 뭐 굳이 할 의무는 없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요, 조례로 정한 일정수 이상의 주민들의 연서를 받아갖고 결국 주민투표를 했어요. 근데 그때 법에는요, 주민투표를 자 3분의 1 이상, 선거권자 3분의 1 이상 투표를 하셔야만 개표를 했어요. 근데 3분의 1을 넘은 적이 없어요. 우리나라 전 지역에 어디에서도. 야, 그러면 3분의 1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이렇게 된 거였죠. 그래서 지금은 법을 개정해서 주민투표는요, 4분의 1 이상 투표하시면 그러면 개표를 합니다. 그러면 4분의 1이 안 되면 개표 안 하나요? 아니에요. 그것도 주민의 의견이니까 개표는 해요. 어차피 반영은 안 되지만. 왜냐면 뭐 4분의 1 안 됐으니까요. 지금은 4분의 1 이상이 투표에 참여하시고 그 다음에 과반수 이상의 찬성으로서 뭘 한다? 아, 찬성, 반대 결정을 하는 거예요. 요게 조금, 그래서 주민의 권리가 5가지 있어요. 투표, 발안, 소환, 감사 청구, 소송 청구. 이렇게 하면 5개 다 외워요. 어렵지 않죠? 이게 또 <laughs> 너무 길게 나가면 지방자치법 다 할 수는 없잖아요. 또 지방자치법 188조부터 192조는 낱낱이 글자 하나하나 들고 잘 정리하셔야 돼요. 오늘은 통제 문제가 아니니까요. 다음에 통제 문제 나오면 또 해드릴게요. 자, 볼게요. 문제 1번 지방자치단체 옳지 않은 거예요. 틀린 지문. 지방자치단체 주민은 조례를 폐지할 것을 직접 지방의회에 직접 청구할 수 있어요. 맞아요. 조례, 개폐, 자, 청구권. 이거를 이렇게 이름은 돼 있지만 이거에 주민 발안권이라고 합니다. 장을 거치나요? 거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지방자치단체 주민은 지방자치단체 장, 비례대표 지방의회는 의원을 포함한, 아예 이분들은 제외해야죠. 소환은요, 직접 우리가 찍었으니까 우리가 내린다. 이분 비례대표 지방의원은 지방주민이 직접 찍지 않습니다. 정당을 보고 찍다 보니까 이분들은 제외해야죠. 그래서 2번이 틀린 지문.
3번 주민투표권은 헌법상 보장된 기본권 또는 헌법상 제도적 보장된 주관적 공권이 아니다. 말씀드렸죠. 주민의 권리는 싹 다 법률상 권리. 헌법상 아니에요. 없어요. 헌법의 조문에. 자, 4번 지방자치단체장은 동일 수탁자 위탁 사무를 재위탁. 왜냐하면 이제 연장하거나 어차피 전문가에게 할 때 위탁이라고 합니다. 민간 전문 점점 공익을 위해서 많이 활용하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민간 전문업자 이런, 자, 민간 전문 어떤 이런 조력을 받기 위해서 지방자치단체도 이렇게 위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기간이 끝나면 또 재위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재위탁하고자 할 때는 그게 이제 위탁을 하면 그냥 부탁만 하니까 돈도 들어가야 돼요. 그래요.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지방의회 동의를 받도록 한 거는 침해 아닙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죠. 왜? 누구한테 일을 부탁하거나 전문가의 어떤 조력을 받으려면 당연히 비용은 들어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침해한 것으로 볼 수 없다. 자, 5번 지방의회 의원 정수의 2분의 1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옛날에 그랬어요. 국회의원은 3명까지, 개인당 3명까지. 그래서 자기들 보좌관을 둘 수 있어요. 근데 지방의회 의원은 3명? 1명? 아우, 전국의 지방의원이 얼마나 많은데요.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유지비가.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두지 않으면 또 전문적인 어떤 논의를 또는 심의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연구를 못하니까요. 그래서 지방의회 의원 정수의 2분의 1 범위 내에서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지방의회에 뭘 둘 수 있다? 정책 지원 전문 인력을 둘 수 있어요. 요게 이제 국회의원하고 비슷한 정책위원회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그 지방의회도 요걸 이렇게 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 다 두기에는 하는 일이 전국 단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방의회 의원 정수의 2분의 1 범위 내에서 조례로 정해요. 조례로 정하고 그 조례로 정한 수만큼은 지방에서 정책 지원을 위한 정책 전문 인력을 둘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거 조문이에요. 새로 들어온 조문. 그래서 자, 정답은 어렵지 않은 지문이었는데 나머지는 조금 생소한 지문인데 한번 출제되면 다 반복적으로 출제가 되거든요. 잘 정리해 주세요. 이삭죽기 합시다. 오늘은 토요일이었는데 정인영과 함께 하셨죠? 내일도 각론 정인영과 함께 하실게요. 감사합니다.